자, 그래서 비밀 병기가 바로 이 기관총과 같이 생긴 장비예요. 이렇게 잡는 거죠. 한 손으로만 해도 보세요. 안녕하십니까, 굿라이프 시청자 여러분. 저는 평촌 서울나우병원의 고관절 전문의 윤필환입니다. 오늘은 저희 평촌 서울나우병원의 수술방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수술이 없는 날을 선택해서 소독과 환기를 철저하게 함을 미리 공지해 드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고관절 전치환술이 얼마나 발전을 했는지 비밀병기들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할 장비는 이 후드라고 하는데요. 모자죠, 모자. 어, 실제로 머리에 쓰는 장치입니다. 이전에는 여러 이제 드라마나 영상을 많이 보셨겠지만 이제 몸을 덮는 가운만 입잖아요. 어, 저는 마치 우주복처럼 머리에도 뭘 뒤집어 쓸 거예요. 근데 머리를 뒤집어 쓰고 온몸을 칭칭 감으면 저는 막 답답하잖아요. 보시는 바와 같이 구멍이 있는데 이 안에 팬이 있어요. 선풍기가 있어서 막 돌아가면 여기서 공기가 나오죠. 이 덕분에 저는 이제 그 안에서 숨을 쉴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착용을 하고요. 배터리를 착용하게 되면 불이 들어오고 이제부터 위에서는 바람이 돌기 시작해요. 불빛으로 그 안을, 좁은 공간을 바라보게 되면 시야를 확보할 수 있고 아주 정확하게 할 수가 있죠. 그 다음 장치로는 수술 중간에 한번 엑스레이를 찍어보는데 어, 이전에는 큰 영상 장치를 동원을 합니다. 굉장히 커다란 기계가 이 수술방을 왔다 갔다 하고 뭔가 조금 오염을 일으키거나 좀 위험할 수가 있는데 기술의 발전이 정말 놀라운 것이요. 이게 엑스레이예요. 네, 저도 보고 놀랐어요. 이게 엑스레이를 찍을 수 있다고? 네, 찍을 수 있습니다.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시연을 위해서 특별히 이 sawbone이라는 걸 준비했는데요. 이거는 가짜 뼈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인공관절을 수련하는 의사들이 수술 과정을 습득할 때 사용하는 그런 뼈예요. 자, 이제 다 옷을 입었습니다. 이와 같이 gowning을 했는데요. 아까 설명드렸던 sawbone 모형 뼈고요. 그래서 이 뼈를 잘라낼 때도 어느 정도를 잘라야 다리 길이를 보존할 수 있을까 거를 미리 측정하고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 무서운 장비가 하나 나왔습니다. 톱이에요. 진짜 전기톱. 손상된 뼈입니다. 그러니까 뭐 별로 죄책감은 없어요. 진짜 이제 아픈 부위를 절개를 하는 거니까. 자, 요렇게 뼈를 제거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뼈에다가 구멍을 만들게 됩니다. 망치와 정을 사용해서. 자, 또 시끄럽습니다.
그 다음에 뼈에 다시 길을 터줘요. 임플란트가 들어갈 공간을 준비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런 임시 임플란트 또는 이거는 끌 같은 거죠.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망치를 사용해서 이렇게 과정을 되풀이하게 돼요. 수술하는 분들에 따라서 여기다 박자를 맞추기도 해요. 이렇게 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기도 하고, 다양한 방법으로 하는데 일정하게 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어떨 때는 세게 하고 어떨 때는 어, 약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비밀 병기가 바로 이 기관총과 같이 생긴 장비예요. 이렇게 결합을 하는 거죠. 이 끌을 이제 망치가 아니라 이 장치에 결합을 합니다. 지금부터 제 왼손은 자유로워요. 그냥 이 손만, 이것만 하면 되니까 잡을 수가 있어요. 뼈를. 이렇게 잡는 거죠. 한 손으로만 해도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점차 큰 사이즈로 맞춰가면서 이분의 뼈에 맞는 사이즈의 임플란트를 찾는 겁니다. 자, 또 다음 사이즈입니다. 아직 여유 공간이 있어서 잘 보세요. 들어가죠. 다음 사이즈 들어간 다음에, 자, 이제는 빡빡함이 느껴집니다. 제 손에도 느껴지고 시각적으로 잘 안 들어가는 게 느껴지고, 요렇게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 거죠. 그럼 이제 제거를 하고 혹시나 돌출되어 있는 뼈를 제거하는 건데요. 이와 같이 굉장히 수술은 정밀하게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다듬는 거죠. 그래서 돌출된 뼈를 다듬어야, 그래야 아주 정밀하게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또 역시 이렇게 임시 임플란트를 끼우게 되면 이제 대퇴 쪽은 완성이 된 거예요. 골반 쪽이에요. 골반 쪽에는 비구 컵을 넣게 되죠. 비구 쪽 뼈를 아주 동그랗게 다듬어야 될 때 쓰는 장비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요. 사이즈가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 장비는 굉장히 길고 직선형이에요. 피부 절개를 조금만 할 경우에는 이게 들어가질 않겠죠. 자, 이 장비입니다. 이상하죠? 직선이 아니라 가다가 꺾였어요. 그러니까 좁은 공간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들어가서 꺾이니까 좁은 공간으로 들어가서 각도를 마련할 수가 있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사이즈를 조금씩 키우면서 균일하게 확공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사이즈.
보시면 울퉁불퉁했던 공간이 사라지고 이제는 아주 균일한 공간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제 임시 임플란트를 넣어 볼게요. 이렇게 고정을 하게 돼요. 그럼 놀랍게도 굉장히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저는 손을 놨는데도 움직이지도 않아요. 이게 아주 단단한 고정이죠. 자, 그런데 역시 그러면 제 두 손이 자유롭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사용하는 장비가 또 아까 그 장치입니다. 결합을 시키고 마찬가지로 제 손이 자유롭죠? 그러면 이제 만질 수가 있어요. 뼈를. 아주 안정적으로 일정한 힘으로 하나도 안 힘들어요. 망치질도 전혀 없습니다. 역시 굉장히 안정적이고 심지어는 흔들어도 흔들리지도 않아요. 이게 아주 안정적으로 비구컵이 고정이 된 거죠. 임시 임플란트예요. 역시 이렇게 집어넣고 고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를 결합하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대퇴 임플란트가 있고 비구컵 임플란트가 있으면 결합. 아주 완벽하게 결합이 되죠. 이렇게 인공관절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보세요. 관절이 굉장히 가동 범위가 넓게 굉장히 크게 움직이죠. 자, 그러면 한번 엑스레이를 찍어 볼게요. 인공관절 하는 과정을 인공뼈 모형으로 시연을 해드렸는데요. 인공관절은 이와 같이 굉장히 발전되어 있는 기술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관절처럼 소중한 것은 없으니까 내 관절을 오랫동안 쓰실 수 있다면 최대한 오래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러나 의사들이 판단하기에 그리고 환자분이 느끼시기에 인공관절이 꼭 필요한 상황인데 어, 이러한 지식 없이 막연한 두려움과 걱정 때문에 수술을 미루시고 생활에 제한을 받고 많이 불편함을 느끼시다면 오늘 영상을 보시고 그런 두려움을 떨치시고 수술이 굉장히 과학적으로 안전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걸 아시면 치료 방법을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리라고 믿습니다.